오늘은 오랜만에 날씨가 너무 화창했어요. 가만히 집에만 있을 수가 없어서 포르투 시내에서 버스 타고 삼십 분 거리에 있는 아쿠아리움에 가기로 했어요. 나들이 느낌을 내기 위해 근처 마트로 갔어요. 간단하게 점심으로 먹을 빵과 샌드위치, 맥주도 샀어요. 아쿠아리움에도 식당은 있겠지만 우리는 아주 가난한 여행자니까 조금이라도 식비를 아껴야 했어요. 음. 볼량시장 근처에 있는 버스 정류장에서 잠시 기다리다 보니 우리가 기다리던 오백이 번 버스가 왔어요. 일 인당 버스 요금이 무려 이 유로. 뜨아, 너무 비쌌어요. 오백이 번 버스는 도심 한가운데를 가로질러 가더라고요. 삼십 분 만에 도착한 포르투 아쿠아리움. 생각보다 아담한 사이즈였어요. 미리 인터넷으로 예약하면 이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으니 혹시나 방문하시려면 꼭 예약하고 가세요. 아쿠아리움 내부는 한국에서 보던 것과 크게 다르지 않았어요. 외관도 아담하고 내부도 아담했어요. 다양한 해양생물도 구경하고 그림 그리기 놀이도 하고 규모가 작아서 둘러보는데 많은 시간이 걸리진 않았답니다. 이 층에도 다양한 해양생물이 전시되어 있었어요. 아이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게 오밀조밀 길을 만들어 놨더라고요. 지금까지 많은 아쿠아리움을 가봤지만 포르투 아쿠아리움에서는 아이가 더 재미있어 하는 것 같았어요. 신기한 물고기도 많았고요. 이제 슬슬 배도 고프고 미리 준비한 점심을 먹으러 야외 놀이터로 나갔어요. 날씨도 좋고 음식도 맛있고 정말 천국이 따로 없었답니다. 맥주가 많이 아쉬웠어요. 한국처럼 놀이터에 다양한 기구는 없었지만 미끄럼틀 타면서 소중한 추억도 쌓았어요. 고양이가 생선가게 그냥 못 지나치듯이 저희 아들도 기념품 가게에서 이것저것 만져보다가 결국 아이스크림으로 선택. 매일 먹는 아이스크림이 이렇게나 맛있을까요? 아담한 규모의 실내 놀이터에서도 잠깐 놀아주시고 아쿠아리움에서의 아쉬움을 잠시 뒤로하고 근처에 있는 성벽으로 발걸음을 옮겼어요. 이곳이 서퍼들에게 사랑받는 장소라고 하던데 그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파도가 장난이 아니었어요. 이 요새의 이름은 포르투갈 말로 써있어서 잘은 모르겠는데 입장료는 일 인당 오십 센, 아이는 무료였어요. 옥상에서 바라보는 경치는 예술이었어요. 아이가 좋아하는 대포도 있고요. 아쉬움을 뒤로한 채 숙소를 돌아가기 위해 오백 번 이 층 버스를 탔어요.
이 층 버스에서 바라보는 포르투 도시의 느낌은 또 달랐어요. 한동안 멍하니 밖을 바라보며 감성에 젖어들었어요. 오늘 하루도 이렇게 아이와 함께 소중한 추억을 쌓았답니다.